사랑은 나눔입니다.
나에게 수도자의 삶은?
축복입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푸른 나라입니다.
파란 나라를 보았니? 꿈과 사랑이 가득한.
몽골과 한국 하나만 선택하라면?
한국.
그 이유는?
나는 한국 사람이에요. <laughs>
수녀님, 몽골어로 자기소개 한번 해주실 수 있나요?
Сайн байна уу. Би Sister Клара байна. Та нартай хайртай. Дараа нь Монголд уулзъя. Баярлалаа. <laughs> 안녕하십니까. 저는 이글라라 수녀라고 합니다. 다음에 몽골에서 꼭 한번 만나요. 감사합니다.
수녀님, 몽골어 공부 비법.
어린이들과 많이 만나고 계속 얘기하면 됩니다. 별 아무 이유도 없이 나가서 아이들한테 몇 살이니? 몇 시니? 나는 한국 사람이야. 이런 식으로 막 질문도 하고, 그다음에 아이들이 말하는 거 이렇게 귀담아 듣고 이러다 보면 말을 하게 되더라고요.
내가 가장 좋아하는 몽골 음식.
제가 제일 좋아하는 몽골 음식은 차차르간이라고요. 비타민 열매가 있어요. 그 비타민 열매는 가시가 많아서 사람들이 그걸 따기가 되게 힘든데 믹서에 갈아가지고 아이들도 주고 저도 이렇게 마시고 하면 겨울 내내 감기도 안 하고 이렇게 건강하게 몽골 추위를 이길 수 있답니다.
몽골의 첫인상은 어떠셨어요?
몽골 첫인상은 황량했습니다. <laughs>
자, 그럼 몽골 생활 솔직히 이건 힘들다 또는 힘들었다.
저는 학교에서 근무하니까 교육청에서 감사 나올 때가 제일 싫어요. <laughs>
이제 다시 찾지 마 그녀에게로 가.
우리 아이들 자랑 한번 해주시면.
우리 아이들은요, 뭐든지 하고 싶어 해요. 그래서 이거 하고 싶은 사람 손 드세요 하면 한 명도 안 빠지고 모든 것에 손을 다 들어요. 우리 한국 아이들은 뭔가 시키면 안 해요? 싫어요? 몰라요? 이러는데 우리 애들은 제가 할게요. 저는 할 수 있어요. 무조건 그렇게 대답하거든요. 잘하지 못할지언정. 그게 너무 좋습니다.
그럼 우리 아이들이 어떻게 컸으면 하고 바라세요?
우리 아이들이 지금은 뭐 부모님들이 이렇게 넉넉하시지 않고 경험할 수 있는 게 풍부하지 않아서 조금 소극적인 아이들도 가끔 있긴 한데, 그 아이들이 언제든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다는 희망을 가지고 적극적으로, 안 그래도 적극적이긴 하지만 더 적극적으로 임해주기를 늘 애들에게 얘기하고 그렇게 커가기를 희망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 바이르다. 네, 제가 지금 몽골에서 거의 20년 가까이 소임을 하고 있는데 잔고가 부족해질 때가 가끔씩 있어요. 그러면 그때마다 누군가가 나타나서 그걸 메꿔주셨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제가 하는 소임이 아니라 하느님의 사업을 하고 있구나 하는 걸 늘 체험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저희들을 도와주시는 게 여러분들이 하느님의 사업을 함께 이루어 나가고 계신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래서 늘 기도 시간에 후원자들을 위해서 그분들을 항상 기억하고 저희들이 감사하게 그렇게 열심히 소임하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.
내가 언제나 너희와 함께.
저희가 주님께 막가진 제물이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.
아멘.
몽골 처음에 이제 갔을 때 너무 열악해서 우리가 직접 페인트를 가져가서 학교 벽을 페인트 칠을 해가면서 이렇게 몸으로 때우는 봉사, 또 어떤 때는 적지만 현금으로 이렇게 도움을 되는 이런 봉사를 10여 년 동안 해왔습니다. 수녀님들은 자갑복을 막 입으시고 장화를 신고 교육을 시키는 그 과정 중에 그 정말 어려운 아이들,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어머니가 혼자 두세 명의 아들들을 양육하고 교육을 시키는데 그 어려운 사람들을 볼 때마다 수녀님들의 그 도와주고 싶은 마음, 이런 마음이 너무 이제 크다 보니까 우리들이 조금이라도 도움을 드려야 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을 늘 하게 됐습니다.
한 달에 3만 원씩 6명의 후원이 모이면 1년치 수업료와 급식비를 마련해 줄 수 있습니다. 조금이라도 봉사의 마음, 나눔의 마음을 가진 분들은 몽골 후원회에 이렇게 도움을 주셨으면 하는 그런 생각에 여러분들한테 부탁을 드려봅니다.